긴급 매물부터 지리산 청정 매물까지 매일 다양한 매물이 업데이트되는 비밀 매물입니다. 비밀 매물TV 구독 부탁드립니다.
관심 있는 매물이 있으시다면 매물 번호를 꼭 불러주세요. 보다 신속한 상담이 가능하며 휴일 관계없이 9시부터 6시까지만 상담이 가능합니다. 이후는 편집 시간이라 양해 바랍니다. 만약 상담 시간 중임에도 전화를 받지 않는다면 계약 및 촬영 중이기에 매물 번호를 문자 남겨주시면 마무리 후 연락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밀매물입니다. 힐링 생활로 언제나 활기차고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신축급 리모델링으로 새롭게 태어난 순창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해당 매물의 위치는 전라북도 순창군 복흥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24분 거리에 백양사 IC가 있고 35분 거리에 순창군청이 있으며 2분 거리에 복흥면 행정복지센터 소재지가 주생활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전라북도 남동부에 자리한 순창군은 한적하고 환경이 깨끗한 전원지역이라 도시의 번잡함을 벗어나 자연 속에서 여유를 찾고자 하는 분께 안성맞춤입니다. 순창은 특히 아름다운 자연경관으로 유명한데요. 내장산 국립공원과 강천산 군립공원을 비롯해 숲과 산이 만들어내는 멋진 하늘길과 구름다리 등 다양한 트레킹 코스가 있어 힐링 여행지로 손꼽힙니다. 또한 고즈넉한 산사와 함께 전통 고추장 민속마을이 있어 우리 고유의 발효 문화도 체험할 수 있습니다. 해당 주택은 면소재지 인근에 위치한 마을 내에 있어 걸어서 5분이면 시장과 마트 등을 이용하실 수 있기에 생활권이 편리합니다. 주택은 총 113평의 넓은 대지 위에 19평 규모로 자리 잡고 있으며 1975년에 처음 사용 승인을 받았지만 2019년에 현재의 주인분께서 거의 신축에 가까운 대대적인 리모델링을 진행하신 덕분에 내부와 외부 모두 새 집처럼 깔끔하고 현대적인 모습을 자랑합니다. 벽돌 구조의 튼튼한 골조를 바탕으로 내외부 전면 보수 공사가 이루어져 처음 보는 이들도 마치 신축 주택을 마주한 듯한 느낌입니다. 특히 단열 공사에 심혈을 기울여 지붕과 외벽 내부에 충분한 단열재를 시공해 냉난방 효율이 뛰어나 사계절 내내 쾌적한 생활 환경을 제공합니다. 넓고 정갈하게 관리된 잔디마당은 예쁜 담장으로 아늑하게 둘러싸여 있어 프라이버시를 지켜주며 야외 테라스와 정자시설까지 있어 가족과 지인들이 모여 여유롭고 따뜻한 시간을 보내기에도 완벽합니다.
또한 넓은 다용도실과 창고 공간이 있어 다양한 생활 및 취미 활동에 활용 가능해 전원 생활에 필요한 실용성과 편리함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편안한 전원 생활을 꿈꾸는 분들에게 이 집은 단열과 설비, 공간 활용에서 모두 뛰어난 조건을 갖춘 희소한 매물이라 자신 있게 추천드립니다. 주택 앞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마을 안쪽에 위치한 매물로 주택 앞 공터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대문 안으로 들어서면 잔디마당에 디딤이 놓여 있고 마당 우측에 아담한 텃밭이 자리합니다. 마당에는 키 작은 조경수들이 옹기종기 심어져 있고 주택은 한 단 높게 자리하며 데크테라스가 있어 쾌적합니다. 주택 좌측에는 텃밭 공간이 있어 부족함이 없고 경계를 따라 나지막한 경계가 둘러져 있습니다. 지대가 높아 답답함이 없고 햇살이 잘 드는 구조입니다. 주택 우측에 휴식하기 좋은 정자와 흔들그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외부는 깔끔하기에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해당 매물의 총 면적은 113평이며 공부상 건물 연면적은 19평입니다. 지상 1층 건물로 방향은 거실 기준 남서향이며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면 신발장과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 넓은 거실과 주방이 있고 하나의 방과 하나의 욕실, 그리고 물건을 보관하시기 좋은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올 리모델링되어 신축 컨디션이며 목재로 포인트를 준 인테리어가 깔끔합니다. 매도인께서 의뢰하신 금액은 아래와 같습니다. 해당 매물의 답사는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원활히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양한 광고에서 비밀 매물이라는 글자를 누르시면 저희 채널로 들어오시게 됩니다. 저희 채널에서 재생 목록이라는 글자를 누르시면 전라남도, 전라북도, 경상남도로 분류되고 지역별로 1억 미만, 1억에서 2억, 2억 이상으로 세분화되어 있어 찾으시는 매물을 모두 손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